안녕하십니까. 79기 회계조 발표를 맡은 조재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맡은 회계 프로젝트에 관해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일반적인 프로젝트 구현 순서에 따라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우선 회계 업무에 대한 분석 및 설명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use case 모델링과 데이터 모델링을 통해 분석된 업무가 어떤 식으로 설계됐는지도 함께 설명드릴 예정이며, 이어 간단한 시연과 구현에 이용된 기술적 로직 설명, 이후 질의응답 시간이 순서대로 있을 예정입니다. 그럼 회계 업무가 무엇인지부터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의 일반적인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업이나 조직의 경제적 활동을 기록, 분류, 요약, 해석하는 과정으로 이 과정에서 나온 데이터들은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이 앞으로의 운영 방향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회계의 순환 구조는 크게 전기, 운영, 결산, 예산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전기란 기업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래 내용에 대해 기록하는 과정을 말하며, 운영은 기업이 처한 재무 상태에 맞게 기업을 끌어나가는 과정입니다. 결산은 한 해를 기준으로 이루어진 모든 기업의 거래 내역에 대해 점검해 보는 작업이며, 예산은 결산 작업을 통해 발생한 데이터로 다음 해의 운영에 필요한 금액을 책정하는 작업입니다. 저희는 이 네 가지 구조에 초점을 맞춰 use case 모델링을 먼저 진행하였습니다. Use case 모델링이란 사용자의 역할에 초점을 맞춰 사용자 중심으로 요구사항을 정의 및 설계하는 방식을 뜻합니다. 해당 그림은 use case 모델링을 그림으로 표현한 다이어그램입니다. 이처럼 actor가 맡은 역할에 중점을 두고 어떤 기능적 요구사항이 있는지를 정의해보는 작업입니다. 이러한 use case 모델링의 방식에 따라 각 순환 구조에서 역할을 맡고 있는 직원들의 요구사항을 다이어그램으로 만들어 네 가지 순환 구조에서 저희가 구현해야 할 기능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들이 그 기능들을 표현한 다이어그램입니다. 전표 조회를 하는 사람에겐 전표 조회와 지출 증빙 조회라는 기능을, 전표 작성 관리자에게는 각종 전표 관련 서류들의 작성 기능을 제공하는 등 역할에 맞는 기능들을 정의해 보았습니다. 각 기능마다 이렇게 요구사항별 상세 정의도 참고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이 모든 모델링에 관해 상세히 다룰 수 없기에 이번 발표에서는 예산 결정과 운영에 꼭 필요한 핵심 데이터가 되는 전기와 결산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전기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방식으로 결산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이 과정들이 프로젝트에서 어떤 식으로 구현될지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전기 부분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전기 과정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간단한 회계 지식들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전표와 분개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데요. 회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래는 전표라는 문서를 거치게 됩니다. 전표는 하나의 거래가 발생할 때 그 거래에 관련된 모든 정보가 담겨 있는 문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표를 회계의 개념으로 좀 더 상세히 분석하는 과정을 분개라고 합니다. 분개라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선 우선 차변, 대변의 개념과 거래의 8요소에 대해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차변과 대변은 회계 개념에서 왼쪽과 오른쪽 양변을 뜻합니다. 좌측이 차변, 우측이 대변이라 보시면 되며 이 두 변의 값은 항상 일치해야 한다는 회계 규칙이 존재합니다. 이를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말합니다. 보통 차변에는 자산의 증가, 비용의 발생, 부채와 자본의 감소가 기록됩니다. 반면 대변에는 자산의 감소와 수익의 발생, 부채와 자본의 증가가 기록됩니다. 이를 표현한 것이 거래의 8요소입니다. 즉 차변과 대변은 이 그림과 같은 규칙으로 기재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변과 대변, 거래의 8요소를 이용한 분개 개념은 회계 개념을 처음 접하는 분들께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라 준비된 예시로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기업이 건물을 구입한 상황을 가정해서 만들어 본 분개 자료입니다. 여기서 건물과 현금을 회계 용어로 계정 과목이라고 부릅니다. 건물을 구입하게 되면 건물은 자산이 됩니다. 자산의 증가는 차변 항목이므로 건물 계정이 차변에 배치되고 건물의 가격을 기재하게 됩니다. 한편 건물을 구입하는 데 든 금액 역시 회사의 자산이었습니다. 이 경우는 현금으로 건물을 구매했기에 자산에서 현금이 차감되게 됩니다. 이를 자산의 감소로 보고 대변에 기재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의 거래에 대해 차변과 대변을 나눠 최소 2개 이상의 계정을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규칙을 거래의 이중성이라 표현합니다. 단순히 입출금만 기록하지 않고 회계의 움직임을 모두 추적하는 이런 방식을 복식부기라고 하는데, 복식부기에서 거래의 이중성과 대차평균의 원리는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규칙입니다. 그리고 분개는 이 개념에 의해 작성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그림이 분개 작성의 좋은 예시입니다. 결산 과정 역시 이 분개에서 비롯됩니다. 기록된 모든 분개를 바탕으로 총 계정 원장과 합계 잔액 시산표를 도출하여 분개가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총 계정 원장이란 특정 기간 내에 일어난 모든 거래의 계정 과목별 금액을 표시해주는 문서이며, 합계 잔액 시산표란 결산 기간 내에 일어난 모든 거래의 계정 과목별 금액을 차대변 양식으로 표시해주는 문서를 말합니다. 이 문서들을 검토해 잘못된 분개를 찾고 분개를 수정한 뒤 수정 후 시산표를 도출합니다. 시산표가 올바르게 작성된 게 확인되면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장부를 마감하며 결산 과정이 종료되게 됩니다.
대표적인 재무제표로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가 있는데 이번 저희 발표에선 두 문서를 도출하는 과정까지 시연 예정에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업무 과정을 어떤 식으로 데이터 모델링 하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 업무는 비교적 단순한 테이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문서의 대부분이 통계에서 나오는 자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부분에선 관계 설정을 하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entity 타입의 특징을 무시하는 예외적인 테이블입니다. <clears throat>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 이론에서 entity 타입 간에는 최소 한 개 이상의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특징이 존재하는데요. 통계에 의해 발생한 테이블은 이 특징을 무시하는 케이스로서 관계를 설정하지 않고 고립된 채로 표현하게 됩니다. 해당 자료를 보시면 통계나 코드 entity 타입은 관계를 설정하지 않는다는 이론을 참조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모델링에서는 이에 해당하는 테이블로 총 계정원장, 합계잔액 시산표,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등이 해당됩니다. 결산 상태는 이 재무제표들의 특정 칼럼과 연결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관계도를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 테이블들의 작성 여부에만 따라 그때 결산 상태를 확인하게 됩니다. 다음 테이블들은 자산 현황과 관련된 테이블, 직원 및 부서 정보와 예산에 관한 테이블들입니다. 예산 운영 파트에서 사용되는 테이블들이며 보시는 바와 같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모델링 구조는 전기, 운영, 결산, 예산 모든 부분의 핵심이 되는 분개 쪽에 해당합니다. 분개는 전표로부터 비롯되고 하나의 전표에 여러 분개 과정이 담기기에 1대 다 관계가 성립되며 분개에는 거래처나 계정 과목이 명시되므로 모든 분개와 관계를 가지게 되는 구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분개는 반드시 하나의 과목에 대한 기록이 존재하므로 1대1 구조이며 한 거래처와 일어난 거래는 여러 번 성사될 수 있기에 1대 다 구조가 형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설계한 분개 파트에서 매우 유익한 공부가 되었던 부분이 있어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전기 쪽 use case 모델링에서 전표 작성 관리자의 요구사항을 살펴보면 분개 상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요구사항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구조로 풀어내기엔 매우 난해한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왜 난해한지 설명하기에 앞서 이 요구사항에 대해 구체적인 구현 장면을 먼저 보겠습니다. 해당 장면은 이 요구사항을 구현해낸 장면입니다. 사용자의 요구사항은 하나의 분개를 등록했을 시에 그 분개에 사용된 계정 과목이 특정 계정 과목이라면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추가 사항이 기입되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지금처럼 사용되었다면 현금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가 기입되어야 되고, 정기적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사용되었다면 만기일, 금융기관, 사용부서 등의 정보도 분개에 기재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프로젝트를 구현할 때 방금 보셨던 현금이나 정기적금처럼 특정 계정 과목이 사용될 때와 그렇지 않을 때, 그리고 특정 계정 과목이라면 계정 과목별 추가 사항을 각각 다르게 입력받도록 구현해야 했습니다. 이를 데이터 모델링에서 표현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계정 관리 상세라는 테이블은 특정 계정 과목에 반영해야 할 여러 특이사항이 담겨 있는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은 계정 과목 테이블과 다대다 구조를 띠게 됩니다. 하나의 계정 과목에 여러 특이사항이 올 수 있고 하나의 특이사항에 여러 계정 과목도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선 다대다 관계가 존재하지 않아야 하므로 해소를 위해 계정 관리 코드 테이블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을 다시 분개 상세와 연결시키면 한 분개 상세 내용에 하나의 특이사항을 묶어 요구사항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 요구사항을 반영하기 전과 후의 데이터 모델링 비교입니다. 극히 일부의 특이사항만 추가하는 요구임에도 불구하고 이 단순한 요구사항을 위해 다수의 테이블이 생겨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아주 작은 기능 때문에 스키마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복잡한 조인 연산 덕에 데이터 조회 속도나 인덱스 관리에도 부담이 많이 가서 좋지 않은 설계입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이러한 요구사항을 처리하기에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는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데이터베이스 관리 형태로 NoSQL이라는 형태가 있습니다. NoSQL은 Not Only SQL의 약자로 다양한 데이터 모델링 형태를 지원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key value 형태의 JSON 방식이나 그래프 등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해당 장면에서는 문서 지향적인 저장 방식을 택하는 MongoDB를 예로 들어봤습니다. JSON 형태로 다음과 같이 데이터를 관리 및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JSON 내부에 다시 JSON 형태로 또 그 내부의 JSON 형태로 데이터를 보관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RDBMS에서는 이러한 보관이 불가능해 JSON 대신 각개의 테이블로 분류해 테이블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번 기능의 구현 시도는 우리가 매번 접해본 RDBMS 외의 다른 데이터베이스들의 형태에 관해서 공부가 되는 좋은 기회가 되었기에 잠시 소개해 보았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RDBMS 기반이기에 다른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 모든 회계 순환구조 기반 데이터 모델링 설명도 완료되었기에 시험 및 로직 설명 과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장면은 전표와 분개가 추가되는 화면입니다. 여기서 방금 말씀드린 계정 과목별 분개 상세에 대한 시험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총무부에서 매달 요금을 내는 정기 적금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데이터에는 1월 15일까지 정기적금을 낸 기록이 있으므로 2월 15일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일자는 오늘로 등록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차변과 대변을 등록해야 되는데요. 정기적금이기 때문에 정기적금 과목을 고르고 차변에서 거래처 코드는 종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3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어서 차변에 300이 들어갔으면 대변에도 300이 들어가야 됩니다. 정기적금은 현금으로 냈다고 가정을 하고 거래처 코드 역시 똑같은 은행 종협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을 드릴 때 정기적금에서는 네 가지 특이 요소가 저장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비고에는 2월 정기적금이라고 입력하고 만기일은 이 적금의 만기일을 2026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금융기관은 현대카드 법인카드로 했고요. 총무부에서 이 적금을 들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금에는 하나의 특이사항만 기록하면 되죠. 2월 정기적금이라고 등록하겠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이대로 저장을 누르게 되면 DB로 전표는 이동이 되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JSON 구조대로 3중으로 분개와 분개 상세까지 모두 등록이 됩니다. 분개 상세가 등록되어 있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방금 5개가 추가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출 증빙 관리에서는 방금 등록한 전표를 지출 증빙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게 제가 방금 등록한 6월 15일자 정기적금입니다. 증빙 완료를 누르면 증빙이 완료가 되고 이 전표를 승인하기 위해서 전표 승인 메뉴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기적금에서 전표 승인을 누르면 승인 상태 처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로 보시는 바와 같이 분개 상세가 잘 작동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분개 상세의 자세한 로직은 후에 코드 설명 시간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결산 파트의 첫 번째 문서인 총계정원장입니다. 총계정원장은 기간과 계정을 정하면 해당 기간 내의 해당 계정으로 거래된 거래 내역의 합계가 집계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임의의 계정 과목으로 현금을 고르고 시작일은 2013년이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2013년의 데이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자별 조회를 하면 일자별로 그날 쓰인 현금이라는 계정 과목에 대한 합계들이 조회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월별 조회로 하면 월별 합계까지 조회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업무 설명을 드릴 때 총 계정원장은 특정 기간 내의 기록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결산 기간 내의 전체 조회는 어떻게 할까요? 그거는 합계 잔액 시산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회계에서는 결산 기간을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1년 단위로 정합니다. 2년 단위로 회계 기수를 정하는데요. 여기서 첫 해를 선택하면 1기, 두 번째 연도를 선택하면 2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합계잔액 시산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결산의 기준이 되는 기수 단위로 모든 계정 과목의 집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표에서 차변과 대변의 금액이 어긋나면 총 계정 원장과 전표 조회 등의 기능을 이용해 세부적인 부분들을 검토하고 잔액이 맞을 때까지 재출력하여 수정 후 시산표를 산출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손익계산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전기와 당기로 나누어 선택한 기수에 맞게 해당 기수의 손익이 계산되어 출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손익 데이터는 재무상태표를 작성할 때 쓰입니다. 이어서 재무상태표입니다. 재무상태표는 자산과 부채, 자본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나누어 출력하게 됩니다. 분개 과정에서 보통 차변에 기록되는 항목들이 자산, 대변에 기록되는 항목들이 부채와 자본으로 분류되는데 이 분류 방식에 의거하여 자산과 부채, 자본의 상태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부채와 자본의 합계는 반드시 자산의 합계와 같은 금액이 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금액이 맞아 떨어지면 올바르게 결산이 완료됐다고 보고 서류를 마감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결산 파트의 작동 과정입니다. 이제 각 파트별 사용된 로직과 <clears throat> 기술에 대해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기술 설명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선 Vue framework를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Vue의 대표적인 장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문법으로 이루어진 JavaScript 기반의 framework라 이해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간편한 학습 곡선을 가지고 있고 여타 framework나 라이브러리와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연성을 가지고 있고요. 가상 DOM을 이용해 빠른 렌더링을 제공하여 페이지의 일부만 즉시 업데이트가 가능해 반응성이 좋고 Vuex라는 공식 framework를 통해 데이터 흐름의 예측이 쉬운 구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위와 같은 장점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Nuxt와 TypeScript를 함께 사용한 탓에 Vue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인 Vuex 대신에 Pinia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Pinia는 대부분의 기능과 구조가 Vuex와 비슷하지만 Vuex에 비해 경량화되어 있는 것이 장점이고 TypeScript와 함께 사용될 때 강력한 타입 지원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Backend는 자바와 스프링, Mybatis, JPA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간단한 query문은 JPA의 CRUD repository로 처리하였고 복잡한 query는 MyBatis나 DB 쪽의 procedure를 이용해 처리하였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Oracle을 이용합니다. 팀원 간의 협업에는 소스트리와 Bitbucket을 사용하였습니다. 수정사항이 자동 반영되어 병합이 편리하고 백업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전체 구조입니다. 페이지 폴더에 화면에 보이는 모든 Vue 파일이 들어있고 그 Vue 파일은 component 폴더의 component들을 기반으로 구성되어 렌더링 됩니다. 화면에서 입력받은 값은 Pinia가 관리하는 store 공간을 거쳐 RESTful API의 방식으로 backend에 요청하거나 응답합니다. Backend에선 컨트롤러를 거쳐 서비스로 전달되고 서비스에서 DAO로 전달됩니다. 해당 기술은 Spring Boot로 구현하였습니다. DAO에서는 MyBatis를 이용하는 XML 파일 또는 JPA를 이용하는 repository로 DB 부분에 전달됩니다. 이제 세부적인 기능별로 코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개 상세입니다. 분개 상세는 입력받는 계정 과목에 따라 backend로 넘겨주는 데이터의 구조가 변경이 되어야 합니다. 앞서 설명할 때 NoSQL은 JSON 형식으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어 이 구조를 쉽게 처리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Front와 back은 서로 JSON 데이터 형식으로 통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응용해 NoSQL 형태의 JSON 방식으로 일단 분개 상세를 담아봤습니다. 화면에서 입력된 분개 상세는 아래와 같은 JSON 형식으로 제작되고 그 분개 상세 JSON이 다시 분개 JSON으로 들어갑니다. 분개 JSON은 다시 전표 JSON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들어간 JSON을 Oracle로 넘겨주도록 front에서 구현하였습니다. 해당 장면은 front에서 개발자 모드를 시행했을 때 나오는 3중 JSON 구조입니다. 설명드린 대로 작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성된 JSON을 처음에 설명드렸던 프로젝트 구조대로 먼저 store로 넘깁니다. Store는 다시 API로 넘기고요. API는 컨트롤러로 넘기는 장면입니다. 컨트롤러에선 서비스 facade를 호출하고 지금 여기서는 제가 네모 상자가 어긋나 있는데 sleep repository save sleep bin에 네모가 쳐져 있다고 보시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leep bin에 들어있는 분개와 분개 상세를 이런 식으로 추출하고 각각 분개와 분개 상세 테이블에 전표를 저장하듯 나눠 담고 여기서도 save sleep bin을 해서 전표까지 총 3가지를 나눠 담게 됩니다. 이로써 데이터베이스에는 전표, 분개, 분개 상세 총 3가지 테이블이 갱신되게 됩니다. 첫 프로젝트라 MyBatis와 JPA 모두 실습해보고 싶어서 분개는 MyBatis 형식으로 한번 받아봤고요. 분개 상세는 JPA를 사용해서 받아봤습니다. 양쪽 모두 제대로 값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기능이 Store API 컨트롤러 서비스 DAO라는 구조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로직들은 해당 구조 부분을 생략하겠습니다. 총 계정원장 로직입니다. 계정원장은 기간 내 분개 기록에서 해당하는 계정에 대한 거래 내역만 추출해야 하기에 query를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작성하였습니다. 기간 내 사용된 전표와 분개 기록을 join하고 거기에 계정 과목을 join해 확인하고자 하는 계정 과목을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from date와 to date로 기간을, account code로 확인하고자 하는 계정명을 파라미터로 받아와 조건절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조회된 기간 내 분개 기록들 중 계정명에 해당하는 기록들만 합계를 내 출력하면 총 계정 원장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합계 잔액 시산표입니다. procedure를 이용하여 결과를 출력하였습니다. 총 계정 원장과 같이 전표 분개 계정 과목을 join하여 원하는 거래 내역을 들고 온 후 계정 과목을 3회 self join하여 leveling을 시도합니다. join의 조건문에서는 계층을 나누는 기준을 정해줍니다. 여기까지 subquery로 만든 다음 해당 subquery에서 다시 레벨과 코드라는 칼럼을 만들어 계층 구조를 결과 테이블에서 눈에 띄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순서를 정렬해서 with절로 선언하면 이 값은 다음과 같은 구조에 의해 커서에 담기게 됩니다. 이 커서에 담긴 값은 최종 출력 테이블로 들어가게 되고 이제 front에선 최종 출력 테이블을 출력해 시연 장면에서 보셨던 결과창이 나오게 됩니다. 잔액 시산표는 거래기간 내의 모든 거래라는 면에서 조건이 다소 복잡하지 않았으나 손익계산서는 좀 더 세부적인 조건이 필요합니다. 손익계산서의 계산 공식은 일어난 거래 중 이러한 데이터를 집계해 계산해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함수와 procedure로 풀어보았습니다. 우선 매출액, 매출원가, 판매 관리비, 영업 외 손익 등을 구할 수 있는 함수를 먼저 제작했습니다. 이 코드에서 pconditions라는 파라미터로 매출액, 매출원가, 판매관리비, 영업 외 손익 등을 계산하는 데 필요한 하위 과목을 넣어주면 해당하는 과목에 대한 금액을 계산해냅니다. 이 함수를 호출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커서 1에는 매출 총이익이, 커서 2에는 영업이익이, 커서 3에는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이 계산되어 담기게 됩니다. 위에 호출문을 넣어 손익계산서를 계산하는 procedure를 만듭니다. 합계 잔액 시산표에서 보여드린 방식으로 뽑아낸 거래 내역 중 손익에 해당하는 내역들을 집계해 앞서 만든 커서들을 붙여서 손익계산서를 완성합니다. 파라미터를 당기수 번호로 1회, 전기수 번호로 1회, 총 2회를 이렇게 실행한 뒤 2회 실행한 금액을 합쳐 하나의 표로 만드는 procedure를 다시 제작합니다. 이 procedure를 이용하면 당기와 전기의 금액을 한 번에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procedure는 앞서 만든 손익계산서 계산 procedure를 2회 시행 후 당기의 금액은 current 테이블에, 전기의 금액은 previous 테이블에 담아둡니다. 이 둘을 합치는 과정에서 전기나 당기 중 하나에만 존재하는 과목들이 누락되어서도 안 되고 둘 다 존재하는 과목들은 양쪽에 표시되어야 합니다. 이 부분의 구현에 대해서 고민하다 coalesce 함수를 배워서 사용했습니다. coalesce 함수는 참조하는 인자 중 null이 아닌 첫 번째 값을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일반적으로 테이블을 join했을 때는 그림과 같은 형태로 join이 됩니다. 해당 join에선 당기와 전기 금액이 모두 반영되었지만 중복되는 column이 너무 많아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coalesce 함수를 사용하면 다음과 같이 중복되는 항목들을 하나로 합칠 수 있습니다. 또는 필요한 금액을 원하는 column 위치로 배치하는 데 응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 테이블의 로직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column인 Account Period Number를 우선 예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출력 방식은 양쪽 다 존재하는 행이면 현 기수 기준으로 숫자가 나오고 한쪽에 있는 행이면 해당 기수 기준으로 합쳐서 출력할 예정입니다.
Coalesce 함수를 사용할 경우 양쪽 테이블 중 존재하는 항목의 column으로 반환하게 됩니다. 첫 번째 행부터 비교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자에서 값이 발견이 되면 두 번째 인자는 검사하지 않고 바로 4를 반환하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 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행은 상품 매출행인데요. 앞에 테이블에선 상품 매출에 해당하는 행이 없어 null 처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값이 null이기 때문에 두 번째 인자로 이동하게 되고 두 번째 인자는 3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행에서 3이 반환됩니다. 이런 식으로 account period number 두 개가 중복되지 않고 하나의 column으로 겹쳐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기수 번호 외에 나머지 column들은 양쪽 다 같은 데이터를 갖고 있기에 따로 존재하는 행에선 해당 행의 정보만, 둘 다 오는 행에선 당기 기준으로 가져오면 됩니다. 문제는 금액 부분입니다. 하위 계정은 당기 전기의 왼쪽에 금액을 배치해야 하고 상위 계정은 당기 전기의 오른쪽에 금액을 배치해야 합니다. 당기 항목은 왼쪽, 전기 항목은 오른쪽에 배치해야 합니다. 이 말의 설명이 좀 어려운 것 같아 시각 자료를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위가 되는 이 과목들은 왼쪽에 금액이 배치되어야 하고 상위의 계정에 속하는 과목들은 오른쪽에 배치되어야 합니다. 한편 당기는 왼쪽 두 군데에, 전기는 오른쪽 두 군데에 배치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coalesce 함수를 사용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으로 받은 인자가 당기의 데이터들이므로 당기 항목을 우선시하여 반영합니다. 지금 보시면 C와 P로 나눠져 있는데 C가 당기의 테이블, P가 이전 기수의 테이블이기 때문에 무조건 당기의 데이터가 있을 경우는 당기 기준으로 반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수 번호는 group by 기준에서 제외해야 되기 때문에 그룹 함수를 적용했습니다. 여기서 max를 적용하지 않으면 이 기수 번호도 group by의 기준 조건으로 들어가야만 하기 때문에 결과값이 원하는 대로 출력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앞에 레벨이나 코드, 계정명 이 세 가지 계정은 당기나 전기나 어차피 동일하므로 양쪽 다 존재하는 데이터에 대해선 당기를 기준으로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뒤에 네 가지 금액 column 조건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case절을 추가하여 조건별로 column의 출력 위치를 조정하였습니다. join은 null 누락값을 없애기 위해 full outer join을 이용합니다. 이 과정을 결과 테이블에 담아 출력하면 시연 때 보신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무상태표입니다. 재무상태표는 자산, 부채, 자본 총 세 가지로 분류해 금액이 표시되어야 합니다. 결산 기간 내 분개 내역 중 손익과 관련된 내용은 방금 손익계산서에서 계산했으므로 나머지 내역들을 과목별로 분류만 잘 해낸 다음 자리낸 다음 손익 부분 procedure를 이용해 자본 쪽에 손익값을 더하면 내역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재무상태표 역시 손익계산서와 같이 앞선 분개거래 내역 조회 query를 기반으로 전기와 당기를 조회 및 합치는 방식으로 제작합니다. 단 앞서 설명드렸듯 반영돼야 하는 과목이 많고 특히 아래 이익잉여금과 분개 내역 외 자본금은 다른 방식으로 계산해서 더해야 합니다. 이익잉여금은 손익계산서 query를 응용해서 만든 함수를 다시 호출하여 구합니다. 보시는 장면이 해당 코드입니다. 계정 과목 테이블에서 이익잉여금에 해당하는 코드들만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한 뒤에 해당 기수의 분개 내역과 조인을 해서 금액을 구하여 리턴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리턴을 하게 되면 이익잉여금 하나의 값만 가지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본금은 분개 내역 외에도 반영되는 금액이 존재해서 따로 더해줍니다. 해당 내역이 담긴 테이블에서 자본이 속하는 과목들의 내역을 가져와 더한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조회된 내역들을 order by해서 그룹화하여 출력합니다. 재무상태표는 한 해의 모든 재무상태를 세부적으로 표시해야 하므로 대량의 데이터를 잘 그룹화, 계층화하여 표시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procedure를 이용하면 화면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과 화면에서 자본금 부분이 많이 비어 있는데 이 부분은 분개 내역 외 거래 내용이라 예외적인 상황에만 기재되는 내용이므로 별 문제 없는 기업에선 원래 잘 기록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코드 설명에서는 설명드렸다시피 해당 값을 넣어줄 테이블이 존재하므로 차후 기업 상황에 따라 저 테이블의 값이 들어가면 위에 표에 반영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세부 코드 설명을 마치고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79기 회계 프로젝트 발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